안녕하세요. 고려사이버대학교 학제정보대학원 학사지원팀의 곽승우 팀장입니다. 이런 자리를 통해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학제정보대학원의 학사와 대학원 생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대학원 학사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원은 한 학기가 15주로 구성되어 있고 1년에 2학기로 운영됩니다. 우리 대학원은 5학기제니까요. 2년 반을 공부하시고 졸업하시는 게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그리고 한 학기 이수학점은 6학점입니다. 최대 9학점까지 들으실 수 있으나 먼저 학점을 딴다고 해서 먼저 졸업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 한 학기에 6학점을 맞춰 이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6학점씩 4학기를 듣게 되면요, 24학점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학기인 5학기째에 논문을 제출하신 분들은 더 이상 추가 학점 이수 없이 논문을 쓰시면 되고, 혹시 논문을 제출하지 않으신 분들은 추가로 6학점을 이수하신 후에 졸업과제를 하시면 됩니다. 이후 졸업평점이나 졸업자격시험, 학위 취득 방법까지 다 하시면 빛나는 졸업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원은 중간 관리자의 역량 강화를 위한 입체적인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지가 잘 안 보이실 건데요. 우리 대학원 홈페이지에서 전공 소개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보시면 기본 틀은 인간과 사회를 배우는 핵심 분야, 기술, 문화, 경영의 학제 분야, 그리고 분야들을 융합하는 융합 분야가 있습니다. 핵심 분야는 인간을 이해하고 인간 구성체인 사회에 대한 이해를 배우는 분야이고, 학제 분야는 기술, 문화, 경영의 각 분야에서 발생하는 정보를 관리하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분야입니다. 융합 분야는 핵심 분야와 학제 분야를 토대로 인간, 사회, 문화를 이해하고 응용하여 현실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기 위한 분야입니다. 우리 대학원은 현재 교육과정을 보다 발전시켜 학생들에게 적합하고 학생들이 원하는 내용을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학제 정보는 다양한 분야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그림을 보면 학부인 고려사이버대학교에 개설된 대부분의 학과가 우리 대학원의 각 영역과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인간과 사회가 중심인 핵심 분야에는 상담심리, 법, 사회복지, 보건복지행정, 아동, 청소년, 평생교육 등과 관련이 있고, 기술 분야는 정보관리 보안, 컴퓨터 정보통신, 전기전자공학, 기계제어공학 등과 관련이 있습니다. 경영 분야에서는 세무회계, 부동산, 경영, 융합경영 등과 관련이 있고, 문화 분야는 예술경영, 문화 콘텐츠, 미디어 디자인, 미디어 홍보 영상, 외국어학 등과 관련이 있습니다.
학사 일정에 대해서 보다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한 학기에 15주로 구성이 됩니다. 2014학년도 기준을 보면요. 1학기는 3월 3일 월요일에 시작합니다. 그리고 8주차의 중간고사, 15주차의 기말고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목마다 시험 보는 과목도 있지만 리포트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기간보다는 과목에서 제시하는 강의 계획서를 보시고 평가 방법이나 평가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5주차 토요일에는요, 전체 세미나가 있습니다. 전체 세미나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좀 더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2학기는 9월 3일 월요일에 시작해서 1학기와 마찬가지로 8주차의 중간고사, 15주차의 기말고사와 전체 세미나가 있습니다. 혹시 학교 사정으로 변경되는 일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각종 신청 기관들이 수시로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되기 때문에 항상 공지사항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대학원 생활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학원이니 학생들끼리의 친목을 위한 모임도 있고 같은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모임도 있습니다. 그 외에 우리 대학원만의 특징적인 것을 찾다 보니 제일 처음으로 실시간 화상 세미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대학은 100% 온라인으로 운영하는 대학원이라는 건 앞서 말씀드렸죠. 다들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직접 학생들끼리나 교수님과의 만날 기회가 없다 보니까 교육부에서는 실시간 화상 세미나를 반드시 수업에 포함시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원의 과목에서도 최소 3번의 세미나가 있고 그중 2번은 반드시 실시간 화상 세미나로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화상 세미나는 여러분의 컴퓨터에 웹캠을 달아놓고 헤드셋을 쓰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거다 보니까 처음 화상 세미나 할 때 학생들끼리 대면 대면 하기도 하고 다들 화상 세미나라는 게 처음이라서 많이 어색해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 학기 지나고 뭐 학생들끼리의 모임도 자주 하고 보면 하다 보니까 요즘은 화상 세미나를 할 때 보면 서로 농담도 하고 그러면서 활기찬 분위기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원은 전체 학생들과 교수님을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고도 있습니다. 2013년 5월 4일 토요일에는 우리 대학의 김증수 총장님이 스토리텔링이 있는 조사방법론이라는 주제로 사회과학에 있어서의 조사방법론에 대한 소개를 하는 특강을 하였습니다. 총장님께서 그동안 학자로서 연구하고 경험하셨던 내용을 다양한 사례를 통해 소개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수업에서 배웠던 조사 방법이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활용되는지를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학제 정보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특강과 학생들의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특강을 진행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대학원에서 특징적인 것은 전체 세미나입니다. 전체 세미나는 해당 학기에 등록한 학생과 교수님들이 다 같이 참여하는 세미나이기 때문에 자신이 수강하는 과목에서 다른 학생들의 활동에 대해서도 알 수도 있고 자신이 수강하지 않은 과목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 학기 동안 축적된 학습 능력을 바탕으로 학생 개개인의 능력을 점검할 수도 있고 각자 생각하고 있는 학제 또는 이제 융합 역량에 대한 문제점과 그에 대한 해결 방안을 참여 교수들과 함께 상담하고 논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2013학년도 1학기 때는요, 6월 15일 토요일 이제 3시간 정도 진행을 했는데 1학기 과목별 프로젝트 발표와 그에 대한 학생과 교수님들의 피드백, 게임 이론을 활용한 비즈니스 게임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참여 학생들이 모두 만족스러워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대학원이다 보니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과목이 있습니다. 2013학년도 1학기 개설 과목인 인간정보 세미나에서는요, 연구 프로젝트를 4개 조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고요. 한 학기 동안 연구한 결과물은 전체 세미나에서 모든 교수님, 학생들 앞에서 발표되고 그 연구 방법과 결과에 대해서 토론을 하였습니다. 대학원 생활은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요. 다음 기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것들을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대학원에 다니고 있는 학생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원에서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이 학제 정보를 통한 중간 관리자의 역량이다 보니까 현재 관리자 직군이 제일 많습니다. 다음으로 전문가 또는 관련 종사자가 많이 있습니다. 연령으로는요, 현재 30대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40대입니다. 50대 이상의 분들도 7% 가까이 계십니다. 이전 학력을 보면 이미 대학원을 졸업하신 분도 15% 정도 있습니다. 학생들의 출신 전공을 보면 경영학, 컴퓨터공학, 어문학, 사회과학, 교육학, 공학, 자연과학 등의 다양한 전공들이 있습니다. 이걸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 대학은 학부 전공이 뭐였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 종사하고 있는 기관에서의 자신의 위치나 앞으로 하려는 역할이 맞다면 누구든지 와서 배울 수 있는 대학원입니다. 이상으로 제 설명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설명하지 않은 부분은 우리 대학원의 홈페이지를 보면 자세히 나와 있고요. 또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입학회의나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